아주 옛날에 헌원 황제가 있었는데 그는 성품이 선지식을 좋아하여 72분의 선지식을 참배하였으나 찾아뵌 스승마다 모두 세간에 머무는 주세법만 알고 있었을 뿐 세간을 벗어나는 탈세법은 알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황제는 늘 생각하기를 세상에 머물면서 왕과 신하 사이, 부모 자식 사이, 부부 사이에 지켜야 할 도리는 이만하면 되었는데 도의 경지를 깨쳐 세상을 벗어나는 자유로움을 얻어야 하지 않겠는가. 고심 끝에 눈 밝은 큰 스승을 세상에 알려 찾기로 하였지요. 그래서 하루는 도성의 남문 위에 눈 밝은 스승을 찾는다는 알림글을 내걸었습니다. 그려. 누구든지 나를 눈 밝은 스승에게 인도한다면 천금의 상과 높은 벼슬을 내릴 것이다. 황제는 이러한 알림글을 남문에 붙이고 그것을 신하에게 지키라 명령하였지요. 그 당시 천상에서 내려온 부처가 소림사의 스님이 되어 있었습니다. 나이는 겨우 13세, 이름은 광성자인데 대자연의 진리를 깊이 통달하여 덕망이 매우 높았습니다. 그 집안에는 삼촌 한 분이 계셨으니 이름이 양마군이었지요. 당시 양마군은 뒷짐을 짊어지고 한가로이 느린 걸음으로 도성의 남문을 어슬렁어슬렁 지나가다가 그곳에 붙은 알림글을 보게 되었습니다. 알림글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본 양마군은 황제가 눈 밝은 스승을 찾아뵈려는 것이라 생각하고 그 종이를 뜯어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알림글을 지키던 신하가 이런 양마군을 발견하고 알림글을 뜯어낸 이유를 다 듣고 나서 황제를 뵙게 하였지요.
폐하께 아뢰입니다. 제가 알림글을 지키고 있었는데 문득 이 사람이 나타나 알림글을 뜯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연유를 들어보니 눈 밝은 스승을 잘 아는 것으로 생각되어 여기까지 인도해 왔습니다. 황제가 양마군을 자세히 바라보며 물어봅니다. 그대는 눈 밝은 스승이 있는 곳을 아는가? 양마군은 두 무릎을 꿇은 채 머리를 조아리며 네, 소인에게는 조카가 있사온데 이름은 광성자라 합니다. 도덕이 깊고 높아 사람마다 그를 천하의 눈 밝은 큰 스승이라 칭송합니다. 그대의 조카 나이가 몇 살이더냐? 조카 나이는 올해 겨우 13살입니다. 하니 황제가 마음속으로 이놈이 천금과 벼슬의 눈이 어두워 나를 농락하려 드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 크게 성내어 말합니다. 짐이 그동안 찾아뵌 스승이 72분이나 되었어도 만난 스승마다 다 50세에서 60세 정도였으며 그들은 세간에 잘 머무는 주세법만 알 뿐 세상을 벗어나는 탈세법은 알지 못했거늘 너의 조카인 광성자 나이가 겨우 13세일 뿐인데 무슨 도덕이 깊고 높겠는가. 그러나 일단 너의 말을 믿고서 내가 그를 찾아가 예를 올린 후에 스승으로 삼을 것이다. 만약 내가 도를 전수받은 지 3일 안에 성도하게 되면 그대에게 높은 관직을 봉하겠지만 3일 안에 성도하지 못한다면 그대에게 죄를 물어 참수형에 처할 것이다. 양마군이 그 말을 듣고는 마음속으로 크게 놀라 머리를 조아리며 소인이 오늘 먼저 조카를 찾아가 설명할 기회를 주십시오. 황제께서는 내일 그를 찾아가 참배하여 스승으로 삼으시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그러자 황제는 소림사로 먼저 갈 것을 허락하였습니다. 그래서 양마군은 조카가 있는 산으로 허겁지겁 달려가 소림사의 참선방에 이르러 광성자에게 말합니다. 조카야, 조카야, 나 때문에 너와 내가 큰 재앙이 닥치게 되었는데 어떡하면 좋으냐? 광성자는 무슨 일이신데 이처럼 걱정하십니까?
황제께서 눈 밝은 스승을 참배하려고 알림판에 글을 붙이기를 누구든지 나를 눈 밝은 스승에게 인도한다면 천금의 상과 높은 벼슬을 내릴 것이다 하기에 오진 조카님이 천하의 눈 밝은 큰 스승이라 한 주변 사람들의 말만 믿고서 대담하게 그 알림글을 뜯었고 황제에게 아뢰면 천금과 높은 벼슬을 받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될 줄 누가 알았겠는가? 황제가 내일 자네를 찾아와 참배하고 스승으로 삼아 도를 전수받은 지 3일 안에 성도하면 이 삼촌이 관직에 봉해지겠지만 만약 3일 안에 성도치 못하면 조카까지 함께 죄를 얻어 참수될 것이네. 못난 나 때문에 조카님까지 재앙을 입게 생겼다네. 이 일은 사소한 일이니 해로울 것 없습니다. 그가 내일 이곳에 찾아오면 제가 잘 대응하겠습니다. 광성자는 곧장 제자들에게 명하여 길 양쪽에 서 있는 나무들을 베어 쓰러뜨려서 들어오는 길을 막으라 하였습니다. 다음날 헌원 황제가 군사 500명을 거느리고 소림사를 향해 떠났습니다. 황제의 어가가 소림사 앞에 도착하자 앞에서 정찰하던 군사가 황제에게 알리기를 폐하, 나무로 길을 막아 더 이상 들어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황제가 그동안 72명의 스승을 참배하여 듣고 배웠던 깨침이 있었던 까닭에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정성이 부족한 탓이다. 이 길로 궁궐로 돌아가야겠다. 다음날 황제는 골렴장군에게 어가를 보호하라는 명령만 내리고 작은 길을 택하여 황제가 직접 걸어서 소림사를 찾아가게 됩니다. 이런 황제의 생각을 미리 알고 있던 광성자가 동자승에게 말하기를 길 양쪽에 난 갈대풀로 72개의 매듭을 맺으라 하였지요. 황제가 바쁜 걸음으로 풀이 매듭지어진 길에 이르니 갈대풀이 길을 막아 통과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성격 급한 골렴장군이 보검을 뽑아 풀 매듭을 자르려 하니 황제가 재빨리 그것은 안 된다. 오늘은 특별히 큰 스승을 참배코자 이곳에 온 것이니 마땅히 삼가야 한다. 그대가 하나의 매듭을 풀면 내가 한번 절할 것이다.
장군이 72개의 매듭을 하나씩 풀자 황제는 72번 절하면서 절 문 앞에까지 다다랐습니다. 동자승을 발견한 황제가 이곳이 소림사인가? 묻자 동자승이 게송으로 대답합니다. 한적한 소림사를 찾는 사람 적은데 풀을 맺어 문을 만든 것은 마음을 내려놓으라는 것이네. 불법은 평등하여 높고 낮음이 없으니 교만하고 뻣뻣한 태도로는 들어올 수 없다네. 황제가 게송을 듣고 마음속으로 깨친 뒤에 다시 걸어서 두 번째 문에 이르니 또 동자승 한 명이 나무 막대로 작은 나무를 때리고 있었습니다. 이를 이상히 여기면서 이번에는 좀 더 높임말로 물어봅니다. 동자스님, 스님은 왜 이 작은 나무를 때리고 있습니까? 그 이유가 궁금하군요.
이 작은 나무에 복숭아 열매가 빨리 열리지 않아서입니다.
심은 지 몇 년 되었습니까?
심은 지 3일 되었습니다.
심은 지 3일 만에 어떻게 복숭아가 생기겠습니까? 동자승이 게송으로 답합니다.
심은 지 3일 만에 복숭아가 열릴 수 없거늘 도를 배운 지 3일 만에 어찌 성도하기를 바라는가. 여유로운 마음으로 잘 길러서 때가 되면 뿌리가 깊고 잎이 무성하여 열매를 맺는다네.
황제가 게송을 듣고 자책하며 세 번째 문으로 다가갔습니다. 스님 한 분이 향을 피우고 마당을 쓸고 있었습니다. 스님, 큰 스님은 어느 곳에 계십니까? 네, 큰 스님은 동편의 참선방에 계십니다. 이윽고 황제가 참선방에 들어가자 어린 스님이 단정한 자세로 고요히 앉아있음을 발견하고는 황제는 삼배의 예를 올리고 무릎을 꿇었습니다. 한참 뒤에 어린 스님이 입을 열었습니다. 내 앞에 무릎 꿇은 사람은 누구십니까? 저는 헌원이라 합니다. 들은 바에 의하면 당신은 72분의 스승을 참배하였다 하는데 그들 중에 어떤 스승이 도가 있었습니까?
스승마다 도가 있었으나 제가 인연이 부족한 탓으로 깨침을 얻지 못했습니다. 감히 스님께 묻고 싶군요. 어찌하면 생사를 해탈할 수 있습니까? 사람은 정기를 아껴서 몸 속에 축적해야 늙지 않고 나무는 불을 만나지 않아야 재가 되지 않습니다. 능히 삼가는 마음으로 도를 배우고 법에 따라 제대로 수행하면 반드시 생사를 해탈할 수 있습니다. 문득 마음속으로 큰 깨침을 얻은 황제는 광성자에게 감사의 절을 올린 뒤 작별하여 궁궐로 돌아갔습니다. 골렴 장군은 이러한 광경을 본 뒤 크게 노하여 생각했습니다. 어린 스님이 너무나 대담하구나. 황제께서 직접 이곳에 오셨거늘 이처럼 무례를 범하다니. 기다려라. 내가 내일 이 절에 있는 사람을 모조리 죽이리라. 이런 장군의 생각을 모르는 소림사의 대중은 일제히 광성자가 있는 곳으로 모이면서 모두 환호하였습니다. 우리 폐하도 사부님의 제자시네요. <laughs> 와, 우리에게 이렇게 좋은 일이 또 있을까요? <laughs> 내 볼 좀 꼬집어봐. 이게 생시야?
아, 너무 아프잖아.
광성자가 물었지요. 무슨 일로 그렇게들 기뻐합니까? 여러 제자가 대답했습니다. 폐하께서 사부님을 참배하고 스승으로 삼았는데 어찌 기쁘지 않겠습니까? 이것은 재앙이고 기쁜 일이 아니다. 지금 어가를 보호했던 골렴 장군이 크게 성내고 돌아갔으니 내일 다시 와서 우리들을 모두 죽이려 할 것이다. 피하면 어떨까요? 좋은 방법이 못 된다. 황제를 찾아뵈미 어떨까요? 그 또한 좋은 방법이 되지 못한다. 그대들이 내일 일찍 일어나 부처님께 애불한 후 금강경을 외우며 두 손에 향을 잡고서 나와 함께 산을 내려가 보면 알게 될 것이다. 오늘은 쓰러뜨린 나무들을 얼른 치우고 빨리 자야 내일 삼경에 일어날 수 있다. 하니 제자들은 목숨이 달린 일이라 부지런히 땀을 흘려가며 여러 큰 나무들을 재빨리 한쪽으로 치웠습니다. 다음날 골렴 장군이 말을 타고 나는 듯이 소림사에 도착해 보니 광성자와 그 제자들이 일제히 땅에 꿇어 있어서 말 위에 탄 권렴장군이 물었습니다. 땅에 꿇어 있는 사람은 누군가? 소승 광성자입니다. 특별히 이곳에 와서 장군을 영접하고 있습니다. 어제 폐하께서 이곳에 오셨을 때에는 그대가 그처럼 거만하고 무례하더니 나는 어떤 사람이기에 그대가 오늘 두 손의 향을 잡고 땅에 꿇어 있는가? 어제 폐하께서 특별히 이곳을 찾음은 나에게 생사해탈의 법을 구하여 훗날 염라대왕의 손길을 벗어나기 위함이고 오늘 소승이 이곳에 꿇어 있음은 장군에게 나의 생사를 구하기 위함입니다. 내가 들은 바에 의하면 부처님은 천상에 계신다 하였는데 어찌하여 소림사에 있는가? 사람마다 부처의 몸이며 부처가 마음에 있음을 어찌 알겠습니까? 이때 장군이 말에서 내려와 질문하였습니다. 그대가 이미 알고 있다면 우리 폐하의 성명은 누구 손에 있습니까? 폐하의 성명은 이 소승의 손에 있습니다. 그대의 성명은 누구 손에 있습니까? 소승의 성명은 장군의 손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의 성명은 누구 손에 있습니까? 장군의 성명은 염라대왕의 손에 있습니다. 광성자가 게송을 지어 다음과 같이 읊었습니다. 군왕이 도를 묻는 것은 생사를 두려워함이니 한 일자를 참고하여 염라대왕을 피함이라네. 장군이 죽일 뜻을 가지고 여기에 왔으니 나의 성명이 당신의 손에 있기에 당연히 그대에게 구하는 것이네. 장군이 이 게송을 듣고 마음속에 깨침을 얻자 한쪽 무릎을 꿇고 광성자에게 말합니다.
저는 지금 당신을 참배하고 스승으로 삼고 싶은데 당신의 의향은 어떻습니까? 장군께서 어찌 수행을 즐겨할 수 있겠습니까? 제자는 생사해탈의 법을 구하여 윤회의 고통을 벗어나려 합니다. 그대가 생사해탈의 법을 구하기로 마음먹었다면 나를 따라오시오. 광성자가 앞서서 절 안으로 돌아와 단정한 자세로 조용히 앉았습니다. 장군이 뒤따르다 이 조그만 아이가 얼마나 알까? 의심이 다시 생겨서 문턱에서 한 발을 들고서 또 묻습니다. 사부님은 제가 이 발을 밖으로 내어 물러날지 안으로 한 걸음 들어갈지 아시겠습니까? 장군이 만약 한 걸음 안으로 들어오면 천당이고 한 걸음 뒤로 물러나면 지옥입니다. 이에 장군이 문득 큰 깨침을 얻어 다음과 같은 게송을 읊습니다. 스승을 속이고 조사를 능멸한 죄가 잘못임을 알았기에 참회하여 스승에게 자비를 구하려 하네. 원컨대 이 한 몸 단칼에 죽여서 만겁의 고통을 벗어날 기회로 삼으려 하네. 게송을 다 읊은 후 허리에서 보검을 뽑고 무릎을 꿇은 채 스승의 자비를 많이 입었습니다. 저를 위하여 수기하여 주십시오. 말을 마치고 스스로 목을 찔러 죽었습니다. 광성자가 그 진심을 보고 수기를 준 후에 다음과 같은 게송을 지어 읊었습니다. 세찬 바람이 땅을 쓸어버리니 마당이 온통 깨끗이 비고 때맞은 비가 꽃을 적시니 모든 색이 새로이 볶네. 장군이 오늘 마음을 돌려 깨쳤으니 천상의 부처와 다르지 않네. 그 후 헌원 황제 역시 소림사를 찾아와 도덕을 부지런히 닦아 올바른 과일을 이루었습니다.